다들 오셨어, 아빠.
라이온킹, 싱, 마야 제작진이 선사하는 판타지 액션 어드벤처.
활쏘기 대회가 열릴 테고 바이킹이 되는 거지.
활쏘기에서 내가 꼭 우승할 거야.
용감한 바이킹이 되고 싶은 빅!
어?
세상에 이럴 수가. 모든 것을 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그 검이에요.
부자다, 부자야!
엄마! 엄마!
황금처럼 소중한 사람인데.
이제 진짜 황금이 돼버렸네.
비밀의 섬에 아스가르드로 가는 문이 있어요. 그 문을 열면 사람으로 돌아올 거예요. 태양이 가장 높은 곳에 뜬 순간 열 수 있어요.
마법의 검을 가지고 아스가르드로 모험을 떠난다.
우리가 엄마를 꼭 구해낼게요. 키를 우현으로! <laughs> 로키.
너희 인간 세계는 전부 내 거야.
토르와 로키를 만나게 된 빅!
신난다! 엄청 빨라!
우리가 누구?
우리는 바이킹! 세계 최고의 바이킹!
마법의 검을 둘러싼 비밀을 밝힐 수 있을까?
내 아들 빅을 최고의 바이킹으로 임명한다!
빅 더 바이킹, 토르와 마법의 검 2월 대개봉!